이번 역은 영등포 영등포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Yeongdeungpo. Yeongdeungpo. The doors are on your left. 前方到站是 영등포 영등포站. 마모나크 영등포 영등포 액기데스. 이번 역은 오류동, 오류동역입니다. 내리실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오류동, 오류동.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오산대, 오산대역입니다. 내리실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오산 유니버시티. 오산 유니버시티. The doors are on your left. 고객 여러분, 출입문이 닫힐 때는 무리하게 타지 마시고, 다음 열차를 이용하시기 바라며, 출입문에 몸을 기대거나 손을 짚으면 닫힐 위험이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역은 오산. 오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Uzan. Uzan. The doors are on your left. 이번 역은 온수 온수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장암이나 고속 터미널, 부평 구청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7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Unsu. Unsu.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seven. 이번 역 이번 역은 오양 온천. 오양 온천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자강선 새마을 무궁화호 누리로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는 이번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운양운천. 운양운천. The doors are on your left. Customers taking a train on the Changang line. Please get off at this station.